자, 이번에는 저희 풍산 살펴봅니다. 풍산은 제가 추천을 드렸던 것으로는 기억이 나는데 분석을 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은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략히 한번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지금 당장의 이제 추세만 좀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강하게 받고 있던 이 원형천장세, 이 저항권을 이제 돌파를 마감하게 되면서 추세, 추가적인 우상향 사십오 각도 이상 이어갔고요. 그런 흐름 속에서 정배열 흐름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좀 깔끔해졌습니다. 단기 이평 배열과 중장기 이평 배열 라인들이 예, 사이좋게 라인을 맞춰가면서 지금 거의 뭐 기업으로 따지면 지금 전성기를 이루는 그런 각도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 어, 관련해가지고 과연 얼마나 갈 수 있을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풍산입니다. 시총 일조가 넘어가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기업 자체는 이제 풍산홀딩스로부터 네, 분사가 되어가지고 인적 분할되어가지고 설립된 기업이고, 원래 전신은 이제 육십팔 년도 네, 처음 설립된 네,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상장되었고요. 매출액이 작년에 이조 육천억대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액에 비하면 시총은 반토막이니까요. 뭐 기업 가치가 어느 정도나 이제 정상 반영이 될지 모르겠으나 네, 약간 좀 저평가된 측면도 있다. 어, 업종 같은 경우는 이제 압연, 네, 뭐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철강, 뭐 제강 이런 업계들 다 호황을 이루고 있고, 비철금속 모두 호황을 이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풍산 역시 보시면 네, 구리 가격 사상 최고치의 네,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구리 가격이 지금 굉장히 비싸졌다고 해요. 여기서 제가 약간 팁 아닌 팁을 좀 드리자면, 구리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은인데 은값이 지금 굉장히 쌉니다. 은값과 금값의 차이가 육십 배가 넘게 지금 벌어져 있다고 하니까요. 뭐 이런 부분도 이제 투자하심에 있어서 체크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어, 구리 가격은 뭐 사상 최고가다 이런데 은은 뭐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네, 그냥 체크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서 지금 급등 중인데 앞으로 대응 어떻게 이어주시면 좋을까요? 뭐 추세적으로 굉장히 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중간중간에 이제 대형 급등락세 웨이브가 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단기적인 대응이 쉽지는 않은 종목이다. 그래서 저희가 뭐 단기적으로 컨트롤하고자 하는 거는 다소 부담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대신에 어, 흐름이 확 꺾일 수 있잖아요. 혹시라도 그걸 대비하는 차원에서는 네, 접근을 이어갈 필요가 있겠다 해서 일단 짧게 이어가실 분들은 육십 분 봉 기준 이십이 평 잡아주시고요. 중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네, 일봉 기준 어, 십일 선 네, 잡고 가시면 문제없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십일 선으로 보시게 되면 갭이 좀 많이 크죠. 그래서 네, 일단은 육십 분봉 이십일 선 먼저 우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